네, 안녕하세요. 공방입니다. 예, 오늘요, 돼지머리 소원바위가 있다 그래서요, 한번 왔어요. 진짜 돼지 투상이네요. 예, 돼지 투상이에요. 진짜 그렇게 생겼는데요. 돼지 머리 같아요. 여기 보세요. 어떻게 이렇게 생겼을까요? 저 돼지 머리에 소원을 빌면, 예, 소원이 이루어진다 해서 저도 이 공방도 소원 좀 빌러 왔어요. 꿈에서 돼지 꿈을 못 꿔요. 로또를 좀 살려고 그러는데. 그래서 오늘 마침 돼지 머리에다가 소원을 좀 빌고 가야겠어요. 로또가 아마 한 장이 1,000원이죠. 1,000원만 동전을 1,000원을 여기 돼지 머리에 놓고 소원을 좀 빌고 가야겠어요. 아, 근데 보통 고사 지낼 때는 콧구멍이나 입에다가 콧구멍에다 많이 물리는 것 같은데 동전이 안 들어가겠는데요. 입에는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입에 동전을 한번 끼워 볼까요? 자, 입에다가 동전을 한번 물려 보겠어요. 어우, 동전이 물어야 로또가 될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내 동전은 또 안 무네요. 이게 500원짜리라 안 무나요? 아, 물었어요. 아, 물었어요. 안 무나 했더니 무네요. 1,000원은 물어야 로또가 될 것 같은데요. 자, 이 1,000원을 물려야 되겠어요. 아, 됐어요. 아닌데요. 빠질 것 같습니다. 자, 잘 꼽아 놓고요. 아, 빠지네요. 예, 로또가 힘들다는 얘기인가요? 이렇게 되면, 아, 되네요. 이런 식으로 물려야 되겠어요. 자, 잘 물었어요. 자, 이제 공방도 소원을 하나 빌고 갈게요. 자, 다른 거 뭐 있어요? 이번 주에 저에게 이 공방에게 1등 로또를 하나 되게 해 주십시오. 자, 소원을 빌고요. 로또가 되겠죠? 뭐 압니까? 이번에 안 되면 다음번에는 또 와서 저 눈에다가 조금 더 눈에다가 동전을 채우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1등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.